도움이 많이 되는 것 같습니다. 농사를 하늘에 맡기지 않고 기계와 제 손에 맡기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. 먼저 딸기 육묘에서는 고온기 때 딸기 육묘를 하기 때문에 온도를 최대한 낮추는 게 필요하고요. 그리고 재배동에서는 추운 겨울에 딸기를 재배하기 때문에 온도를 높이는 게 필요합니다. 두 번째로 습도의 영향인데, 습도가 높으면은 딸기는 탄저병이나 위황병, 그리고 진딧물, 응애 등에 취약하고, 습도가 낮으면은 흰가루병 등에 또 취약하게 됩니다. 과거에는 온실 환경관리는 측창 개폐기 많이 환경관리의 끝이었습니다. 그러나 요즘에는 환풍기라든지 송풍기, 그리고 천창, 여러가지 등등으로 관리를 하게 됩니다. 꽤 만족하며 사용하고 있습니다. 일단 농업인들이 쓰기에는 아주 간단하고 명료하게 되어 있고요. 그리고 제일 중요한 문제는 잘 모르는 게 있으면 연락을 바로바로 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. <laughs> 타사 제품을 제가 약 두 개 정도를 사용을 해봤는데요. 농업인이 사용하기가 매우 불편하게 돼 있더라고요. 모든 것이 한눈에 딱 보이고 간단하고, 그리고 조작하기 쉽고 확장성은 매우 좋은 것 같아요. 다른 타사 제품을 사용했을 때는 그 타사 제품에 있는 것을 사용해야만 이제 그것을 쓸 수 있는 반면에, 이거는 내가 이걸 달고 싶다 했을 때 이제 환경제어기로 물려 가지고 이제 사용할 수 있다는 것이 제일 좋은 장점입니다. 제가 이번에 단 게 스크린이랑 이제 금꽃난방인데요. 현재 대한민국에 없는 거를 제가 하려다 보니까 이게 할 수 있을까, 가능할까 싶었는데 물리니까 바로 돼서 매우 기분이 좋았습니다. 옛날 같은 경우에는 비 오면 뛰어와 가지고 개폐기 문을 내리는 경우가 많고, 어, 해 뜨면 다시 올리러 가고 해야 되는데, 현재는 그냥 방 안에서 밥 먹어도 편안하게 밥 먹을 수 있고 뭐 그런 장점이 있고, 그리고 설정 값을 넣어준 후로는 어, 자기가 알아서 제어하기 때문에 아주 편한 것 같습니다.
사월 달부터 이 기계를 아마 설치를 해가지고 운용을 했는데 사월 달 것도 볼 수가 있고, 제가 필요한 데이터를 그때그때 딱 뽑아서 쓴다는 게 너무 장점인 것 같고, 그래프가 보기가 많이 편합니다. 엔엠씨 퍼티킷입니다. 일사량하고 접목해 가지고 사용하고 있는데, 제일 좋은 점은 제가 한 번 줄지 두 번 줄지 제가 선택을 해야 되는데 일사량 때문에 이제 그 선택을 안 해도 된다는 것이 가장 중요한 장점이고, 그리고 혼합 탱크가 없어 가지고 양액기 물을 따로 빼도, 빼서 사용하지 않아도 된다는 점이죠. 따로 뭐 배관을 한다든지 그런 것이 비용이 발생이 안 되고, 그리고, 어, 이씨하고 피에이치를 평균적으로 볼 수 있다는 점이 가장 중요한 것 같습니다. 이런 민감한 작물을 키울 때는 매우 좋은 것 같습니다. 설정하는 게 매우 많지만 그 설정에 다 따라가는 양액기는 아마 저거 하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. 일단은 워낙 제품이 튼튼해서 아직까지 에이에스는 받은 적이 없습니다만은 에이에스가 필요할 시 바로 연락하면은 바로 받으시기 때문에 아주 좋은 것 같습니다. 장치를 달고 싶다 했을 때 그게 호환되는지부터 알아봐야 되는데, 이것은 그냥 호환을 바로 시킬 수가 있고, 딸기 농가가 기후 영향으로 모종부터 시작해 가지고 생산하기가 너무 어려워요. 그러다 보니까 이것 다른 농가들은 이것도 해보고 저것도 해보고 하는데, 제 생각 같은 경우에는 환경 제어기 좋은 것을 하나 갖다 놓고 설정 값을 주고 거기에 딸기에 맞게 키워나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농사를 하늘에 맡기지 않고 기계와 제 손에 맡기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.